처서가 지나가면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한 요즘, 한동안 더위에 지쳤던 몸을 일으켜 운동을 시작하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선선하게 불어오는 바람과 함께 도로 위를 달리며 상쾌한 기분까지 맛볼 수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자전거 타기인데요. 최근 유니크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자전거가 출시되어 화제라고 합니다. 어떤 자전거일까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친환경적인 미래의 교통수단으로 자전거가 부각되면서 최근 다양한 자전거가 잇따라 출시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자전거가 있었으니 바로 전기자전거. 기존 자전거의 단점을 보완하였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이며 환경까지 생각한 착한 이동수단이라는데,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전기자전거의 모든 것을 비즈정보쇼에서 파헤쳐본다. 건강과 환경 살린다. 여심 잡은 전기자전거. 대중교통이나 승용차를 이용하지 않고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이른바 자출족이 늘어나고 있다. 실제로 자전거를 이용하여 출퇴근을 할 경우 건강을 지킬 수 있고 교통비 절약과 함께 교통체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덕분에 자전거는 고유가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 교통수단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자출족들에게 큰 인기를 얻는 자전거가 있었으니 바로 전기를 이용하여 힘들이지 않고 라이딩이 가능한 전기자전거이다. 최근 양은솔 씨 역시 힘들이지 않고 경제적인 출퇴근 및 여가 활동을 위해 전기 자전거를 구매하였다고 하는데,
제가 자주 다니는 거리가 약간 걸어 다니기에도 애매하고 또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도 너무 멀더라고요. 그러다가 자전거 알아보게 되다가 이거 전기 자전거를 알게 됐고요. 또 사용하다 보니까 출퇴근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디자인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여심을 사로잡을 만큼 예쁜 디자인이 특징인 전기 자전거. 이 전기 자전거는 최대 25km까지 속력을 낼 수 있으며 최대 110kg까지 탈 수 있다. 또 빠르지 않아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고. 게다가 이 전기 자전거는 쉽게 접고 펼 수 있도록 제작되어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에도 불편함이 전혀 없다. 뿐만 아니라 자전거 자체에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기능까지 있다니 팔색조의 매력을 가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단 너무 편해요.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편하고 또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저기 되게 잘 가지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laughs> 되게 쳐다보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런 점에서 저한테 꼭 마음에 드는 전기 자전거예요.
경제성과 더불어 편리성까지 추구하여 많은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는 전기 자전거. 보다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해당 업체를 찾아가 보았다.
저희 자전거는 간단한 접이성과 편리성 있는 디자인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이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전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의 전기 자전거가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중 하나. 자전거 전면에 주간 주행등과 전조등, 방향 지시등, 그리고 브레이크 등까지 설치하여 아름다운 디자인과 안정성을 동시에 만족시켰다는 것이다. 또 유니크한 모양의 안장은 충격을 줄여주어 주행자가 도시에서의 편안한 라이딩을 가능케 한다. 이 전기자전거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단 3시간. 주행거리 역시 35km라는데. 게다가 장점 한 가지 더. 전기자전거를 원터치로 쉽게 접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접었을 때의 길이가 1m밖에 되지 않아 경차의 트렁크에도 실을 수 있다. 또 전기자전거 자체의 무게가 14.5kg밖에 나가지 않아서 이동에 편리한 뿐만 아니라 손쉽게 보관이 가능하단다.
기존 자전거 같은 경우 무게가 무거운 것도 있고 접이했을 때 접이성이 불편한 것도 있고 굉장히 투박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첫째 이제 독창적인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 둘째는 이제 간단한 접이성으로 인해서 한 번, 두 번만으로 접히는 접이성. 세 번째 이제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휴대성이 좋아서 지하철이라든지 버스라든지 같이 갖고 탈 수 있는 휴대성이 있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스마트폰이라든지 기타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 다섯 번째로 이제 3D 금속 세공을 이용해서 이제 용접 부위가 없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며, 여섯 번째는 이제 마그네슘 합금과 이제 카본으로 저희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무게적으로 경량을 시킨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전거를 통한 환경적 경제적 효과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다. 편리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팔색조의 매력을 뽐내고 있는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를 이용하여 우리의 환경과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
대한민국의 혁신적인 전기자전거 시장을 이끌도록 노력하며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